안녕하세요. 사랑통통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자라, 같이 함께 자라고 있는 관음죽이 싱싱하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우리와 같이 자라고 있는 관음죽입니다. 이 관음죽은 굉장히 오래됐지만 특별하게 영양제나 거름을 주지 않아도 싱싱하게 항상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제가 계란을 쓰고 난 다음에 계란 껍질을 이렇게 위에다가 항상 넣어주거든요. 그리고 오래된 것은 걷어내주고 또 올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하게 영양제를 주지 않아도 항상 싱싱하게 사계절 푸르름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계란 쓰시고 나면 버리지 마시고 식물에다 얹어줘 보세요. 굉장히 싱싱하게 잘 자랍니다. 계란 껍질에는 단백질과 칼슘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식물 건강에 아주 효과적인 영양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그러니까 보기에도 미관상도 좋고 식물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계란 껍질을 올려주고 어떤 분들은 벌레가 생긴다고 하는데 저희는 아직까지 벌레 생기는 일도 없고 저희도 아파트거든요. 근데 항상 깔끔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쓰고 난 다음에는 꼭 계란 껍질 버리지 마시고 활용해 주세요. 그러면 식물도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감사합니다.